영화를 보면서 더 많은 걸 알게 된 것 같아요. 은혜도 많이 받았고 이 좋은 영화가 많이 알려져서 모르시는 분들도 보시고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저같이 아직 믿음을 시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많은 은혜 받으실 것 같은데 영화관에서 바울과 예수님 그리고 많은 분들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제 마음속에 앞으로 저의 신앙생활 속에 어떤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마음가짐을 새롭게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보게 되는 시간이었고요. 마음속에 큰 울림을 주었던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 믿는 게 정말 우리가 무엇인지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복음이 어떻게 퍼져나갔는지, 오늘 우리에게까지 어떻게 임하였는지 이 영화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꼭 같이 귀한 신앙 가운데서 이 영화를 통하여서 함께 나눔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신약학자로서 이 영화를 보니까 성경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또 많은 고증을 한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어떤 영화적인 또 스토리도 잘 가미해가지고 너무 재미있기도 하고 의미있기도 한 것 같아요. 우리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네, 흔히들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청년 바울, 청년 사울, 열심 있는 전도자의 모습으로만 우리가 생각했는데요. 이번 영화의 모습을 볼 때 최후를 앞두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우리들에게도 잔잔한 감동으로 전해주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주 적극 추천합니다.
요즘 이 시대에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이것을 받아들이고 행동해야 되는지 좋은 본보기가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의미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고요. 주변 분들과 같이 보고 싶은 영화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도행전과 바울의 서신서라는 숲을 묵상하고 나온 느낌의 영화였습니다. 성경을 사랑하시는 분들, 또 영원한 진리를 찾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이 영화를 추천해드립니다. 이 가을에 이 바울이란 영화와 함께 그 영원한 복음의 이 세계로 여러분 함께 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영화 너무 잘 봤고요. 바울이 전하는 그 가슴 벅찬 간증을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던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가 가장 힘이 있던 시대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보시고 또 큰 도전과 은혜를 받으셔서 믿음의 당당한 바울과 같은 길을 걸어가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